우리 찬송 한 장 드리겠습니다. 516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516장입니다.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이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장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와 평화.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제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 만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 길에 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한 장 더 드리겠습니다. 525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585장입니다. 585장. 찬송 585장 찬양 드립니다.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큰 환난에서 우리를 구하여 내시리로다. 옛 원수 마귀는 이때도 힘을 써 모략과 권세로 무기를 삼으니 천하에 누가 당하랴. 내 힘만 의지할 때는 패할 수밖에 없도다. 힘 있는 장수 나와서 날 대신하여 싸우네. 이 장수 누군가? 주 예수 그리스도 만군의 주로다. 당할 자 누구랴? 반드시 이기리로다. 이 땅에 마귀 들끓어 우리를 삼키려 하나 겁내지 말고 섰거라. 진리로 이기리로다. 친척과 재물과 명예와 생명을 다 빼앗긴데도 진리는 살아서 그 나라 영원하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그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요 힘이십니다. 내 주는 강한 성이라. 우리가 환난과 어려움이 있을 때 늘 주님을 바라보며 원수 마귀를 물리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을 되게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잘 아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힘과 능력 주시고 주에 맡겨진 사역들을 잘 감당할 수 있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진정한 대통령은 여호와 하나님을 잘 깨달아 알 수 있는 대통령과 위령자들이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저희들에게 큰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지금도 세계 열방 가운데 나아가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있는 선교사님들 한 사람 한 사람 기억하시고 저들이 나아가서의 복음을 전할 때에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는 구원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되 개인이 살아나며 가정이 살아나고 나라 민족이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님에게 한 말씀 듣기 원합니다. 주의 말씀을 듣는 자나 전하는 자나 은혜의 시간 되게 도와주시고 이제 부족한 종을 십자가에 묻어두시고 이 시간 성령께서 친히 주장하시고 말씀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하 16장 1절로 6절에 있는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하 16장 1절로 6절에 있는 말씀 우리 합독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사 왕 제36년에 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하여 사람을 유다 왕 아사에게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 한지라. 아사가 여호와의 전 곳간과 왕궁 곳간의 은금을 내어다가 다메섹에 사는 아람 왕 벤하닷에게 보내며 이르되 내 아버지와 당신의 아버지 사이에와 같이 나와 당신 사이에 약조하자. 내가 당신에게 은금을 보내노니 와서 이스라엘 왕 바아사와 세운 약조를 깨트려 그 나라를 떠나게 하라 하매 벤하닷이 아사 왕의 말을 듣고 그의 군대 지휘관들을 보내어 이스라엘 성읍들을 치되 이욘과 단과 아벨 마임과 납달리의 모든 국고성을 쳤더니 바아사가 듣고 라마 건축하는 일을 포기하고 그 공사를 그친지라. 아사 왕이 온 유다 무리를 거느리고 바아사가 라마를 건축하던 돌과 재목을 운반하여다가 게바와 미스바를 건축하였더라. 아멘.
지금은 이스라엘의 역사를 지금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보고 있는 유다의 왕들에 대해서 역대하는 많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그 중에 오늘 아사왕에 대한 그런 내용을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하는 분들을 보면 참 처음엔 열정적으로 하다가 점점 시간이 지나가면서 신앙이 참 어려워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기 위해서 늘 기도로 깨어있고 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나누고자 하는 것은 아사왕의 실수입니다. 아사왕의 실수. 본문은 일생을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한 아사의 말년 중에 일어난 실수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사왕 제36년에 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하여 사람을 유다 왕 아사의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 한지라 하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사 왕의 실수와 첫 번째는 인간적인 생각이라 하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생각. 우리가 기도하고 열심히 기도하면 아, 이 정도 기도해서 하나님께서 아실 거야 하면 우리가 그냥 밀어붙일 때가 있어요. 그런 것은 실수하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기도할 때에 분명히 말씀으로나 예배 가운데 기도하는 가운데 응답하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말씀이나 기도하는 가운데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실수를 하지 않아요. 오늘 아사왕도 참 처음에는 열심히 신앙생활 잘했어요. 참 하나님을 섬겨 잘 섬겨. 근데 말년에 그는 곁길로 갔다 하는 것이. 이스라엘 바아사 왕이 유다를 치러 와서 라마를 건축했기 때문에 아사 왕이 왕래치 못하게 되었습니다. 라마는 베냐민 지파의 땅으로 교통의 요충지였다 하는 거예요. 교통의 요충지. 아마도 교통이 주열되면 유다 나라가 경제 생활에 거대한 영향을 받을 것을 생각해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이웃 나라를 의지했는데 이는 하나님 앞에 큰 범죄가 된 것이다 하는 거예요. 사람이 살아가면서 물론 실수도 합니다.
그러나 자주 실수하는 건 참 그것도 안 좋은 거예요. 저도 뭐 실수를 세 번이나 해가 참 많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 있었지만 지금이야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셔서 주님 뜻대로 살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고 또 이렇게 기도하며 살아가기 때문에 눈에 잡히는 게 없고 보이는 게 없지만 그래도 감사하며 기도하며 묵묵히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마음의 여유가 우리 속에 늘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늘 기도의 사람이 돼요. 우리의 모든 성도가 기도의 용사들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사왕의 실수는 아사왕의 실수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없으니 자신의 물질도 자기 마음대로 사용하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은금을 벤하닷에게 주어 북이스라엘을 맺은 언약을 깨고 침범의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했다는 거예요. 이 물질은 하나님의 구스 사람들을 물리치고 많은 노략물을 얻게 한 것인데 그 물질을 다른 나라 왕에게 뇌물로 주고 불의한 행동을 하게 한 것이다. 이게 가장 아사왕의 큰 실수인 거예요. 아사왕의 실수 세 번째는 실수의 결과입니다. 불의하게 행동을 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쳐부수고 바아사가 라마를 건축하던 제로와 게바와 미스바를 건축하게 됩니다. 이 행동은 믿음이 없는 행동이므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 한 번의 행동에 계속 이런 믿음이 없는 행동으로 이어져 계속적인 실수를 하게 됩니다. 이것이 가시가 되어 아람과 전쟁을 하게 되는 끔찍한 일을 겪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사왕의 실수는 인간적인 생각이었고 큰 실수를 했고 또한 실수의 결과는 아주 비참하게 되었다. 우리의 믿음, 이 아사 처음엔 다 하나님을 잘 섬기고 꼭 끝에 가면 꼭 이렇게 곁길로 가는 왕들이 참 여럿 보게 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 끝까지 인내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성도가 복된 성도인 줄 믿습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을 떠난 삶이 사탄의 나라를 세우게 된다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늘 우리의 모든 성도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성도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내 생각, 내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신 생각, 하나님의 주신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기에는 말씀이 중요합니다. 기도하며 또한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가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 다음 세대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사왕의 실수는 인간적인 생각이었습니다. 큰 실수를 했고 큰 실수에 관한 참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이것이 가시가 되어 아람과 전쟁하게 되었어. 또한 하나님은 하나님을 떠난 사람이 사탄의 나라를 세우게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는 귀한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 우리 마음에 담고 오늘도 살아가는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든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삶에 찾아와 동행하시기를 원하십니다. 늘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늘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기고 살아가는 그런 믿음, 그런 마음을 달라고 기도 부탁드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시고 또한 나라 민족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또한 이제 어제부터 성경 읽기가 시작이 되었는데 많은 성도들, 다음 세대들, 청년 세대들이 동참해서 잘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리고 또한 주의 종들이 기도 부탁드립니다. 교회 공동체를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 주의 한번 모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그 사랑이 우리 속에 늘 있음에 감사하게 하시고, 우리 연약한 믿음이 하나님 반석의 믿음이 되게 하시고, 세상의 모든 유혹에서 살아날 수 있는 것은 기도하고 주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때로는 살아가며 실수를 하겠지만 그것이 계속 지속되면 안 된다고 오늘 하나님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사의 실수를 통하여 그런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아람과 큰 전쟁을 통하여 많은 피해를 받던 그런 아픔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도 하나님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고난이 찾아오고 환난과 핍박이 올지라도 굳건히 서가는 우리의 믿음을 가지할 수 있는 우리의 모든 성도 다음 세대에게도 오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연약하고 부족한 하나님의 힘과 능력 주시고 하나님의 귀한 은혜 가운데 늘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다음 세대들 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